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이 시간에 우리 최성림 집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홀리파워 나오시는 우리 기도회 동지들은 정말로 저는 너무나 귀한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지지난주 뭐 계속 우리 교회에서 설교를 들으면서 이 목사님이 참 현란한 단어로 참 설교를 하지만 성경과 너무 다르게 성경의 본질에 벗어나게 가르치는데도 아멘, 아멘, 아멘 하는 걸 보고 참으로 놀랐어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느끼는 부분들이 이제 교회론에 대한 문제인데, 교회가 무엇인지 제대로 공부를 시키지 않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교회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거 누구나 아멘 하시죠. 그런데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저 홀리파워에서 몇 번 설명했지만 우리 이견 목사님께서 3월 19일 날 설교하는 내용은 너무나도 성경의 원리와 진리에 벗어난 설교였어요. 거기는 보이지 않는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보이지 않는 교회는 천상의 교회 믿음으로 택함 받은 사람들이 보이는 그 절대 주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인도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역할이 미치지 않는 영역의 교회가 보이지 않는 교회입니다. 보이는 교회는 우리들이 모여서 회의도 하고 서로 이제 먹기도 하고 서로 또 예산도 통과시키고 뭐 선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교회가 바로 보이는 교회고, 보이는 교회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성경적으로 해석하고 또 이것을 풀어나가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모습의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갈 것이냐에 대해서 가르치고 또 우리의 눈을 띄워주고 이성적, 지성적 눈을 띄워줘야 되는데 교회 설교를 통해서는 대개 지성적 눈과 반지성적으로 해서 사람들을 몽매하게 만들고 있어요. 또 그리고 특별히 또 한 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교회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만인 제사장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고 제사장인데 그 한 사람들 한 사람들이 모여서 좋은 의견을 내고 좋은 의견을 조화롭게 화해롭게 말씀 안에서 이렇게 공동 의견을 도출해서 그 공동의 결정을 해내는 게 그 보이는 교회 보이는 교회에 참된 모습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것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해요. 가르치고 실험하고 노력하고 그런데 이제 교회에서는 대부분의 그 중대형 교회에서 우리나라 교회에서는 그렇게 안 해요. 그리고 또 매우 중요한 거는 또 이제 그 고린도서 6장의 그 재판의 문제에 대해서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또 제가 돕고 있는 한 권사님이 교회로부터 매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교회가 재판을 걸어왔는데 대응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건가 아닌가에 대한 불안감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겁니다. 모세 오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게 법이에요. 그리고 로마서 13장도 세상 권력에 복종하라고 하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운 법치 후에 세운 왕이기 때문에 복종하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베드로전서에서 보면 모든 것은 주를 위해서 그렇게 복종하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런 모든 것들을 성경의 깊은 의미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경우가 있고 재판 문제도 그래요. 교회가 잘못하면은 고린도서 6장에 보면 그 성경에 보통 한국말로 된 성경에는 송사를 세상 법정에 가지고 가지 말라고 돼 있지만은 영어 성경에는 분명하게 lawsuit among believers라고 돼 있어요. 교인 간에 믿음 있는 자들 간에 소송이나 고소라고 해야 있지 하지 말라고 돼 있질 않아요. 그 안에 가보면 세상 사람들보다 교인들이 더 지혜로워서 세상을 판단할 만한 능력이 너희들에게 없느냐. 너희들은 세상을 판단해야 될 사람이지 세상의 판단을 받아야 될 사람이 아니라고 돼 있어요. 그만큼 교회는 세상보다 더 정의롭고 상식적이고 그런 원리를 가지고 전제된다는, 그렇게 운영된다는 전제 가지고 이게 써진 고린도전서인데도 불구하고 보통의 경우에 있어서 법정으로 가져가는, 그리고 그 내용 자체는 또 개인 간의 문제라서 개인 간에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면 서로 풀 수 있는 것들, 그런 거지 교회가 잘못된 제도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을 억압한다든가 또 그래 단체를 일방적으로 끌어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유의 원리에도 어긋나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교인들이 너무나 잘못 교육되어 있기 때문에 교회 다닐수록 더 지성적이 되고 더 똑똑해야 되고 그 위에 영성이 보태져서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날 교인들이 잘못된 그 말씀 전함을 통해서 세뇌되고 가스라이팅 당해서 하나님께 주신 재능과 지혜가 빛이 나지 않게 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그래서 오늘날 대한민국 교인들이 그 네오막시즘의 그런 공격, 성경 말씀에 방해되는 그러한 외부의 공격에도 방어할 능력이 생기지 않는 게 이렇게 잘못된 설교와 가르침 때문에 생겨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홀리파워에 오신 분들은 그러한 어떤 그 바이러스에, 그 몽매한 바이러스에 중독이나 오염되지 않도록 뽑아주신 분들이 이곳에 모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오늘 163주차 기도회 순서를 맡아 수고하신 모든 분들, 함께하신 우리 모든 분들 서로 격려하는 박수 보냅니다. <clears throat> 2월 한 달간 진행한 에베소서 1000독 읽기, 베드로전서 700독 읽기 릴레이 잘 끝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회 하기 전에 700독 딱 넘어섰어요. 700독 딱 된 분이 누구더라? 오늘 뭐 원래 속으로 선물을 받을 거 혹시 기대하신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예뻐해 주실 거예요. 우리 700독 딱 마친 분 누구, 그분을 향해서 윤 무슨 집사인데 윤혜자 집사님? 박수 한번 보냅시다. 우리 박수로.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에 우리가 지금 이제 사도 바울의 이제 그 여러 서신 중에 에베소서, 그 아주 핵심 교리가 들어있는 에베소서 했고, 또 예수님의 수제자가 쓴 베드로전서. 이제는 또 우리가 길지 않으면서 성경의 오묘한 그 말씀이 들어있고 맛이 느껴지는 그 말씀을 어디를 택할까 고심을 했는데요. 길지 않은 것, 우선 길지 않아야 지루하지 않겠다 생각해서 요한 1서, 2서, 3서 다 해봐야 몇 개 그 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요거는 그 대신 이제 여러분들 편하게 600독으로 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요것을 이제 그 저도 사실은 이 그 700독 채우려고 우리가 47독이나 했더라고요. 제가 47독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다 10독 이상 되는 분들이 좀 해서 좀 채워주시면 고맙겠어요. 그래서 다음 우리 그 4월 달에는 10독 이상 읽은 분들이 모두가 일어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글자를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성경을 통해서 이 성경을 보지 못하게 했던 중세시대, 그래 우리는 또 한글도 너무 좋은 한글도 우리 하나님께서 세종대왕을 먼저 보내서 우리가 글을 이렇게 좋은 글을 갖게 하시고 성경을 주셨는데 많이 많이 읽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러한 축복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돌아오는 164주차 목요기도회는 김일성이 지시한 제주 4.3 폭동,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하라, 대한민국 건국을 막아라, 이런 제목으로 그 주제로 이제 그 이성교 목사님, 전국에서 아마 이 4.3 사태를 제일 먼저 재판하고 연구를 제일 많이 하신 목사님이 오셔서 강연해 주실 것입니다. 그때 이제 바른 청년이었던 이제 좀 여러 청년들이 와서 이렇게 함께 우리 기도회를 할 것입니다. 우리 카프레드도 좀 많이 나오시면 좋겠고요. 4월 3일이 월요일입니다. 그런데 양산에 있는 문재인 그 양반이 또 뭐 제주도에 4월 3일 가서 그 추모하란다고 난리입니다. 그래 우리는 지금 지난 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또 주일날 이렇게 또 나와서 이렇게 이승만에 대한 공부 또 기억을 하게 되고, 그 대신 아울러서 자유대한민국이 건국된 걸 방해했던 4.3 이 사태에 대해서 새로운 그 역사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것을 다시 이렇게 그 확인하는 그러한 그 자리를 만들고 싶어서 4.3 폭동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하라는 그 내용으로 주제 강연 그렇게 갖게 됐으니까 다음번에는 우리가 여기 좀 의자를 지금 한 20개 더 살날이거든요. 지금 더 채우고 이곳을 좀 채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좀 모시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간절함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문재인, 이재명 구속, 더불어민주당 해산, 민노총 해산, 전교조 해체, 대공수사권 회복을 위한 애국가 퍼레이드가 4월 1일 사직운동에서 개최됩니다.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우리 효리 구국방송 또 유튜버도 우리 나와 계십니다. 우리 자유정의 TV와 효리 구국방송 우리 위해서 박수 한번 보냅시다. 감사합니다.